보라, 하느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주님은 내 생명을 떠받치는 분이시다. 저는 기꺼이 당신께 제물을 바치리이다. 주님, 좋으신 당신 이름 찬송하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오늘은 연중 제십육 주간 월요일입니다. 이 미사는 세상을 먼저 떠나가신 손미리 조부모님, 이태석 세례자 요한 신부, 권남수, 강차랑 안드레아, 윤대현 요셉, 정영순 안나, 김수태 아우구스티노, 박정창 심포로사, 원정화 벨라데타의 영혼과 안식과 강지원 신유진, 김영경 손미리, 김용삼 재준 이냐시오, 김승우 대건 안드레아, 백소연 소아데레사, 백운기 벨라도, 정명순 헤레나, 김은경 정현정 실비아, 정정희 마리아, 장순아 바드라시아, 송주환 돈보스코, 김안나, 우태숙, 국숙희 프란체스카의 영육간의 건강과 가정의 평화를 위해 기도하며 봉헌하겠습니다. 그리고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 선교후원 회원들과 은인들을 기억하는 미사로 함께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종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주님의 은총을 인자로이 더해 주시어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언제나 깨어 주님의 계명을 충실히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오늘 제일독서는 미카예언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라. 너희는 일어나 산들 앞에서 고소 내용을 밝히고 언덕들이 내 목소리를 듣게 하여라. 산들아, 땅의 견고한 기초들아, 주님의 고소 내용을 들어라. 주님께서 당신 백성을 고소하시고 이스라엘을 고발하신다. 내 백성아, 내가 너희에게 무엇을 하였느냐? 내가 무엇으로 너희를 성가시게 하였느냐? 대답해 보아라. 정녕 나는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올라왔고 종살이하던 집에서 너희를 구해내었으며 너희 앞으로 모세를, 아론과 미르얌을 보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고 무엇을 가지고 높으신 하느님께 예배드려야 합니까? 번제물을 가지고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합니까? 수천 마리 숫양이면, 만 개의 기름 강이면 주님께서 기뻐하시겠습니까? 내 죄를 벗으려면 내 맏아들을, 내 죄악을 갚으려면 이 몸의 소생을 내놓아야 합니까? 사람아, 무엇이 착한 일이고 주님께서 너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그분께서 너에게 이미 말씀하셨다. 공정을 실천하고 신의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느님과 함께 걷는 것이 아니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내 앞에 모여라, 나에게 충실한 자들아. 제사로 나와 계약을 맺은 자들아. 하늘이 그분의 의로움을 알리네. 하느님, 그분이 심판자이시네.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제사 때문에 너를 벌하지는 않으리라. 너의 번제야 언제나 내 앞에 있다. 나는 내 집의 숫소도 내 우리의 숫염소도 받지 않는다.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어찌하여 내 계명을 늘어놓으며 내 계약을 너의 입에 담느냐. 너는 훈계를 싫어하고 내 말을 뒷전으로 팽개치지 않느냐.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내가 이런 짓들 저질러도 잠자코 있었더니 내가 너와 똑같은 줄 아는구나. 나는 너를 벌하리라. 너의 행실 내 눈앞에 펼쳐놓으리라. 찬양 제물을 바치는 이는 나를 공경하리라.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올바른 길을 걷는 이는 하느님의 구원을 보리라.
알렐루야.
알렐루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율법 학자와 바리사이 몇 사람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스승님, 스승님이 일으키시는 표징을 보고 싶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세대가 표징을 요구하는구나. 그러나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어떠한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사흘 밤낮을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사흘, 사흘 밤낮을 땅속에 있을 것이다. 심판 때에 니네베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다시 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이 요나의 설교를 듣고 회개하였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의 남방 여왕이 이 세대와 함께 되살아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하느님은 사랑이십니다. 많은 이들이 자신과는 다르게 누군가가 옳은 말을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잘못된 행동에 이견을 제시할 때 쉽게 받아들이지는 않습니다. 그가 자신이 납득할 만한 확실한 증명을 해야, 해야만 하며 그것이 옳다 하여도 그 주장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하느님께서 보낸 이라고 할 때 기적이라든지 예언을 요구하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었습니다. 이는 진실한 의미로서가 아니라 지금의 자신들의 비행을 지적하는 자를 모략하여 그를 자신들의 사회에서 추방하고자 했던 못된 속셈이었습니다. 나아가 참된 예언자들이 현실을 고발하고 자신들의 생리에 맞지 않게 비위에 거슬리는 말을 할 때 그들은 그런 식으로 그 사람을 몰고 가서 결국 그 사람을 죄인으로 단죄하여 버렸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들은 예수님께 표징을 요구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율법학자와 바리사이뿐만 아니라 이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을 절개 없는 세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을 가리켜 절개 없는 사람들이라고 하셨던 이유는 하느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고 그들과 특별히 계약을 맺으셨기에 당신의 아낌없는 사랑을 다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변절자처럼 우상의 몸과 마음을 돌리고 자신들을 사랑하여 많은 것을 그들에게 주신 하느님을 배반하기가 일쑤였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는 당신 동족인 유대인들을 절개 없는 세대라고 한탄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에 예수님께서는 진실된 말을 할 때, 또한 그들이 그 진실한 말을 따르지 않았을 때 이러한 사람들에게 나타날 표징은 요나 예언자의 표징밖에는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경고를 듣고 하느님께 돌아왔고 시바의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듣고 하느님의 지혜가 어떠한지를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요나가 전파한 소식보다 더 큰, 더 크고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보아야 할 마음의 눈을 가리고 들어야 할 하느님의 말씀에 귀를 막고서 보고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진리이시며 하느님의 아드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서도 그분의 말씀을 따르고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그들에게 오늘 예수님께서는 경고를 하시는 것입니다. 바로 니느웨 사람들과 시바의 여왕이 심판날에 단죄할 것이라는 마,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복음을 통해서 우리 또한 일상 안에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올바른 뜻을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누구를 통해서 들려오던 간에 그 뜻이 하느님의 뜻이었는지를 식별하고 왜 선뜻 그분의 뜻을 따르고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지를 오늘 복음을 통해서 성찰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아멘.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오늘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구약의 제사들을 하나의 제사로 완성하였으니 하느님의 종들이 정성껏 바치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처럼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존엄하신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봉헌하는 이 제사가 인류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어 모든 이에게 그 은혜를 가득히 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하느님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는 만물 위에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원천이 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자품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베드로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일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당신 기적들 기억하게 하시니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로우시다. 당신 경외하는 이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기도합시다. 주님, 이 거룩한 신비의 은총으로 저희를 가득 채워 주셨으니 자비로이 도와주시어 저희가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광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주 예수여, 어두운 밤 먼 길을 떠나와 지친 이 몸 내가 갈 길을 알지 못하니 한 걸음씩 이끌어 주소서.